티코. 야, 왜 이렇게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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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씨.
아우, 시끄러워.
누구야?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
안녕하십니까, 호영님.
어, 아니.
안녕?
이칠 이호 너냐?
아닌데? 이칠이오 누구냐?
지금 형인데요?
이칠이오가 형님,
나야? 나 이렇게 한 적 없는데?
음, 성훈이가 바꾼 거임, 성훈이가 바꾼.
와우, 와우.
피파 저분 형 누구냐? 저거, 정민이
어, 정민이요.
<laughs> 원래 관영이 형인데 정민이 형임, 지금.
같은데? 오케이.
어,
소리가 너무 크나? 안 크지? 보고,
어디 날라간, 나 손톱 잘랐는데 날라갔는데 어디 갔지?
고고,
아, 파괴적.
재밌게 노세요. 난 나가서 일할게.
고고,
오, 나이스. 어,
와, 와,
우와.
와,
고고.
우진.
역시 키드.
오, 키드키드 개 잘하네.
야, 변호진 연습하고 있네.
키드키드 개잘함, 진짜.
근데 그거 알아? 세윤이가 이런 거 잘.
고고.
아, 조용, 조용 안 함?
어, 송세, 송세발이, 어, 송세발이, 송세발이.
아, 나 이거 경험치 전에는 계속 가면.
아, 아, 나, 나한텐 패스했다.
아이씨. 잉, 잉.
또 위원 척하네.
힝 누구냐?
귀여웠음? 귀여웠음? 귀여웠음?
오,
아, 혼나지 너무, 혼나지를 너무,
귀여운데, 귀여운데, 귀여운데?
휴, 휴.
와우.
빌러.
피,
아이고. 와, 뭐 했다고 열한 시 반이야.
고싱. 벌써 열한 시 반이네.
호형 지금,
어, 호영, 호영 방송 봐?
아, 머리 아파.
호형 지금 디스코드 들어와 계신데 뭔 소리예요?
아, 돌아가시구나.
우진아, 내일 오지 거지? 내일 오지? 아니, 모레인가?
어, 아니요, 토요일 날 가죠?
그러니까 토요일 날 오지? 모, 모레지?
네, 네네.
아, 오진이 형 여수에서 같이 오셨어요?
어.
형, 그, 기차 타고 가도 돼요? 여수?
아니? 기차를 왜 타고 와?
안 돼요?
기차를 왜 타고 와?
아니, 저 갈 때 기차 타고 가도 되냐고요?
어?
저 갈 때 버스 타기 귀찮아요.
그러니까 기차를 왜 타고 와?
어, 이름 뭐야? 파티가 뭐야, 파티?
빨리 가잖아요, 빨리.
기- 광주에서 여수 오는 기차 없을걸?
광주에서도 금방 가잖아요.
그 거쳐가는 거 있던데? 아닌가?
없어.
없으면 뭐 버스 타고 가야겠네.
택시 타고 와. 돈 많잖아.
아, <laughs> 형이 내주실 거죠?
그건 그래.
택시비 얼마 안 하더만.
얼마 안 하니까 형이 내주세요.
한 오만 원 하더만.
그러면.
얼마 안 하네, 진짜.
아,
얼마 안 하긴 하네.
형 부자네.
오케이.
음,
와, 후반프랑 빠른 거 보소.
고형 애들 갔을 때 돈 많이 썼어요?
어? 나?
돈 많이 쓰셨을 때?
많이 썼는데 애들이 돈 주고 갔어.
그때 식비 십오졌지.
어. 우리 술값만 한 삼십, 삼십 얼마 나오고.
안 돼.
근데 진짜 재밌게 놀았어.
잠을 못 잤다던데.
실화예요?
진짜 재밌게 놀았어.
오, 뭐야. 실화예요?
뭐가?
재밌게 노은 거.
어.
지가 갔으면서.
형이 댄스
오!
나는 재밌었어.
좋아. 나는 재밌어.
나는 재밌어.
세훈, 세훈이야?
음.
세훈이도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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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훈이 뭐 이에이씨씨 안 가잖아. 왜 피파 열심히 해?
와, 그냥 하는 거지. 아, 이렇게 딜을 한다고?
아니, 아니, 그 궁금해서. 아, 궁금해서. 아, 디스는 아니고.
아, 챌린저스 하려고. 야, 이미, 이미 늦었음.
아, 운 좋,
이미 마상임. 이미 마음에 상처받았음.
와, 상태 왜 이렇게 잘해?
어.
상태 왜 이렇게 잘해?
아, 아우, 개까비.
헐.
저 이름 뭐야? 파티 뭐야, 파티. 저 어디 팀이에요?
파티 좋아. 파티 좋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뭐야, 스털링.
아, 그래요?
그걸 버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토마스 아니야, 토마스?
토마스 파티 맞아.
아, 제가 토마스예요?
어, 토마스 파티.
아, <laughs> 토마스 파티구나. 전 토마스로만 알고 있어서 파티는 몰랐네.
어. 쟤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달리기 백사십이던데?
아, 그러니까 제가 아는 아틀레티코 흑인 국민은 토마스밖에 없어가지고 누구지?
어.
이러시 이름이 바뀌었구나.
와,
오,
와우.
와우, 와우.
좋은 기본기다.
딴 폼에 하다 보니까 기본으로 돌아왔.
어, 뭐야.
송, 송세영 개 못하네.
그리고?
<laughs> 변호진이구나.
와, 이렇게, 이렇게 디스한다고?
어, 뭐야.
<laughs> 다 듣고 있었 갑자기 나 개못하네. 깜짝 놀랐네.
어,
<laughs> 웃어? 웃어?
무서워.
웃을 수도 있지, 사람이.
세윤아. 세윤이 제주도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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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좋겠다.
왜 좋아해요?
어? 제주도 재밌잖아.
여수랑 제주도 진짜 가깝네. 태훈이 형 쓰레기네.
요번에 제주도 한번 가야겠다.
여수 가는데 왜 안 와요, 형?
개 가까운데.
뭐라고?
배 타고 여섯 시간이면 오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가까운데 안 온다고?
뭘 개 가까워, 이씨.
와, 그렇게 가까운데 안 온다고?
그렇게 치면 서울도 가까워.
어, 뭐야, 오.
한 시간밖에 안, 한 시간밖에 안 걸리.
너 서울 이사 온다며 언제 온?
저 구라임요.
아, 집, 집 때문에, 집 때문에 문제임, 집 때문에.
성훈이네 가셈, 성훈이네.
우리 집 앞
아, 근데 만약에 거기 가도 그 학원 때문에 문제임. 학원이 대학로 쪽임.
대학로 금방인 군자에서
조용하나?
한 시간도 안 걸리겠다. 사십 분 걸리겠네.
아, 그렇게 가까워?
동대문까지 가서 사 호선 타면
혜화역 말하는 거야?
그 대학로, 대학로.
대학로가 혜화역이잖아.
혜화역이
혜화역.
거기 맞아 한 사십 분이면 가.
사십 분이면 가지.
아, 살아도 됨? 살아도 돼? 그걸 말해줬어요.
한 달에 오십만 원.
너 얼마나 살 건데? 그러니까
한,
오.
아, 뭘 못 따라가.
그게 한 학기, 두 학기니까
역시 아담 랄라라. 아 뭐야. 아 헤딩 개빨리 생겼다. 아 흥분했어.
진짜 작다.
한 반개월이나 일 년 살고 군대 갈 듯?
어? 군대가?
그 정도면은 괜찮은데 진짜.
와, 군대 대신 가주고 싶다, 진짜.
뭐야.
와.
진심, 진심.
호형 오늘, 오늘 디스 쩌네. 와.
아, 군대 진짜 가고 싶어서, 나는.
호형, 호형 경기 때 내가 방송 킨다. 이호 응원 방송으로.
<laughs>
부담 개오진 듯.
이호, 이호 편파, 이호 편파.
안 봐?
응, 형은 당연히 못 보죠. <laughs> 경기해야 되는데.
어, 호영, 호영.
응? 응?
형 일요일 날 오세요?
뭐라고? 나 방송 중이다.
일요일에 오세요?
어? 토, 어, 일요일 날 가, 일요일 날.
일요일 날 오세요.
와,
어우, 황제님이다.
호영 방송 중이래요, 정민.
골이다. 와!
야, 언제 김정민 목소리 들어볼 거야?
우와후.
김정민, 어?
<laughs>
너희들 언제 김정민 목소리 들어볼 거냐?
무슨 말씀이세요?
오, 성훈이 형 너무 잘해.
왔어.
일요일 날 같이 만나서.
미칠 것 같아.
오, 왔다.
와!
와.
이상태 개모드.
야, 잘하시.
<laughs> 상태한테만 주네.
뭐야, 이거.
이건,
이상태 개모드.
세레모니 멋지다.
호영, 제가 아까 일부러 골 안 넣은 거 알죠?
뭐라고? <laughs> D를 한 삼십 번 눌렀을 것 같은데?
아, 아까 일부러 안 넣었어요.
아, 근데 상태 드리블 진짜 잘한다. 와.
뭐, 이렇게 좀 패스를 정신 나갔니?
와, 봐봐.
어? 어.
봐봐.
패스할걸.
응, 끝났어. 뭐야, 백태클 할래? 동방 A지국에서.
형, 전술이에요.
전술이야? 나도 버스 세운다.
이.
응, 세비야 팔 강 따?
<laughs>
음, 리버풀 챔스도 못 나왔는데.
리버풀 챔스 못 나와.
근데,
어?
리버풀 지금 팔 강 올라갔는데.
아니, 요번 챔스 못 나왔잖아.
우승할 수도 있잖아. 응, 우승 못해. 나 리버풀,
응, 십육 강 탈락은 아니야?
야, 리버풀 우승하면 상태야, 형이 너한테 백만 원 줄게.
와, 나 증인, 나 증인, 나 증인.
오케이.
진짜로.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다 증인이야.
절대 우승 못해.
야, 상태야.
절대 하지 마.
예.
딱새우 먹을 수 있겠다, 딱새우.
야, 이 엄베리 연우는 뭐 이렇게 맨날 물어보냐?
근데 이상하게 이런 말 하면은 꼭 이변이 생겨.
그런 생각 하지 마요.
네?
엄베리 연우, 너네 클럽이야?
왜?
네, 맞아요.
싸웠어?
뭐 맨날 뭐 똑같은 거 맨날 물어봐.
<laughs>
아, 그 형, 그 형 피파에 대한 열정이 엄청 많으셔가지고.
아, 패드? 아니, 패드 설정 어떻게 하냐고 한 다섯 번 물어본 것 같아, 나한테.
<laughs> 헐, 그럼 다섯 번 동안 형을, 형, 대답 안 해줬다는 거 아님?
야, 미안하지만, 그 친추 삭제 좀 해야겠다.
와, 정민이.
아, 정민이
와,
<laughs> 아니,
인성.
와.
정민이
형, 그러지
나한테 미안할 거 없어.
인성 봐.
마세요.
아니, 해상도도 다섯 번 물어보고 맨날 똑같은 거 다 물어본다? 왜 그러지?
짜증 많이 났구나.
형, 대답을 안 해주니까 그렇지. 대답을 안 해주니까.
방송을 해야겠다.
아니야, 다 대답해.
성원이 형도 그런, 성원이 형도 그런 말 했던 것 같은데.
맞아.
방송을 하면은 방송국에
나?
성훈이 형한테도 물어본다고 했어.
있어요 하면 되는데.
야, 얘 뭐야? 마샬이 왜 풀백이야, 정민이?
아니야, 이거 잘못된 거야.
어,
형, 마르살 낼라다 잘못 산 거 아니에요?
잠깐만. 로이스 있고.
아니야, 아니야.
너 독일 하는구나.
지금 위치가 그-
정민이 형, 근데 피파 십팔 인품 나온 애들이 확실히 십칠 시즌 좋아요.
독일이네.
음, 어, 그러니까 그런 거 같, 그런 거 같더라.
정재영미 뭐야.
그 막 부르살리코 걔 알아요? 아틀랜티코 오른쪽 백?
음, 알아, 알아.
부르살리코 알지?
걔 쏘봤는데 걔 엄청 빨라. 걔 진짜 개빨라요, 진짜.
걔도 좋아? 지금?
걔 좋더라고, 걔도.
아, 좀 선수 공부 좀 해야겠다, 이제.
슬슬 이제 준비를.
와, 이제 정민이 형. 하루 종일 컴퓨터 앉아있겠네.
정민이 형 이제 인벤 선수 디비 이제 하루 종일 보이네.
하루에 두 시간씩 본다.
예, 정민이 형 우승이야. 피파 십팔 때문에.
아, 나 근데 나 그거 구란 줄 알았는데 진짜였어.
뭐가?
진짜 선수 그렇게 보는 거.
피파 인벤 보는 거?
진짜 진짜 찾아보는 거 구란 줄 알았는데 진짜였어.
야, 진짜지, 다.
역시 프로는 달라.
사실 할 거 없어가지고 그냥 본 거야, 맨날.
구란 줄 알았는데 바탕화면에 메모장으로 정리되어 있는 거.
아, 이거.
어, 지금 국가대항전 중, 국가대항전 중.
중국 대 한국?
맞아, 맞아.
오.
와, 심리전.
오, 오,
와, 좋았어.
어.
오.
아, 이호영 개 잘하시네.
에이피에스. 와, 근데 즐라탄 턴 개부드럽게 되네.
씨발, 정민이 털고 유튜브 하나 뽑자.
아니, 근데 막았는데.
<laughs> 정민, 정민.
너 근데 욕, 방금 욕했잖아.
이거.
이거 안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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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나 나와 있어야지. 유튜브에 나올 거니까.
칼세브라커.
와,
정민아, 로이스 별로죠.
와, 없어.
와, 그렇게 비싼다고?
음.
와, 없어, 이렇게?
로이스 별로.
이거 들으면 더워, 나 땀나네, 씨.
어, 잘하셔.
아, 나 정민이 형 그 사진 보냈어요.
어, 봤어.
아, 배고.
와, 정민 드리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야, 막 너는 비비고 들어오잖아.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와우.
비비고.
아, 나도 푸드컵 나가보고 싶다.
잉글랜드로 나가.
나가면 되잖아. 점수 올려가지고.
팀 가라.
아, 저, 저 세네갈 해보려고, 세네갈.
세네갈, 어, 세네갈,
세네갈로 됨? 마네?
세네갈 되게 유명한데, 만에,
돌파에 나가고 싶다는데, 세네갈로.
아니,
아,
상태야.
매물, 매물,
진짜요?
어.
매물 구하는 게 힘들잖아.
상태야, 나 세네갈 했다가 완전 조졌어.
네.
와.
세네갈 했다가 웨일즈로, 아,
왜요, 왜요?
왜, 왜 해결 안 해?
공개해버리면 안 돼.
어차피 형 안 뽑혀, 형. 점수 낮아가지고. 걱정 안 해도 돼.
전설 C예요. 좀 있으면 A 찍을 거예요.
준수 씨 안 뽑아.
아, 전설 A 갈 거라고요. 좀 이따가.
응, 조용해.
이게 돼.
돌파형 하는 거야.
원래 이게 피파로 만나면 피파 잘하면 형이야.
돌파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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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값 실패했네.
씨발 거.
돌파 못했다.
아니, 피파로 만난 사람들은 피파 잘하면 형이야.
정민이가 그럼 제일 형이네.
그러니까.
큰 형이네.
그죠?
정민이가 술 사야겠네.
아, 이호영.
그런 거 좋다. <laughs> 내가 제일 못하니까 내가 막내하고 딱 이런 거 좋아.
발로텔리 개좋,
와, 씨, 지금 정민이가, 아, 형이 말해서 좀 골 먹잖아, 지금.
봐봐봐. 크로스 안 오잖아.
봐봐.
방금 부조 크로스 샀었는데 크로스 안 오잖아.
아, 안 먹었어. 아, 왜 안 먹은지 알아? 내가 형, 내가 형 탓해서 안 먹은 거야.
크로스로 쓰면 먹혔어, 이거 백 퍼센트.
형 탓 안 했으면 먹었어.
오.
어.
아, 호영 옆에 있는.
오케이.
근데 팀 차이가 좀 난다.
조용해!
골을 못 넣겠.
<laughs> 아니, 팀 차이가 좀 난다.
조용하라고요! 아, 형!
금카하고 육, 칠 카니까 좀 팀 차이 좀 나네.
음, 그런 거 없어. 사실 많이 느끼고 있어, 지금.
어, 팀 차이 좀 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막 붙이고 있어.
아니, 요즘 더글라스 코스타가 진짜 개 잘하던데, 실축에서.
어.
어제도 어시스트 한 거 개지리던데.
아, 뭐야, 왜 뒤로 줘? 오, 조졌다, 조졌다. 발리토로 개빠르다.
안 될 것 같아.
발로텔리, 아,
아, 바로 틀리면 금카지.
금카야.
발로텔리 진짜 좋아졌어요, 정민이 형.
어, 좋아했더라.
좋아졌다고?
어,
개 좋아졌음, 쟤.
음. 근데 원래 좋아? 원래 좋은데 더 좋아졌다고?
어, 좋던데?
근데 이번에 상향 거의 오버롤 오인가 올랐어요, 쟤.
괜찮겠는데?
내가 봤을 때 일 티어야, 이제.
발로텔리 계속 좋아.
예전에는 첫 번째로 고르긴 힘들었는데.
제 일 티어임 진짜 일 티어 공격수임 저거.
벤테케보다 훨씬 좋아.
그러니까 일 티어에 일 티어 저거.
어차피 일 픽은, 일 픽은 루카쿠잖아, 무조건.
키도 크고, 어, 발, 체감, 체감도 좋고.
조졌다.
그리고 발로텔리도 출신이 좋잖아요.
어느 팀이든 일 픽은 루카쿠.
정민이 지금 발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팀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
원래 이래요, 저 형.
아닌데? 내가 본, 내가 본 정민이가 아닌데?
개 잘하시네, 진짜, 이호 형.
정민이가 심리전 시작하네.
저 원래 이래요.
아, 맞다. 이러, 이렇게 하면서 팔십오 분쯤에 동점골 넣고 구십 분에 역전골 넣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슬슬 손 들 것 같은데? 손으로 할 것 같은데?
아, 시디벨 좋아 보이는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오.
가라, 둘이, 둘이, 둘이.
와, 나이스. 와,
봐봐, 이게 아까 네가
와, 이걸.
부자한테 당했다.
와,
부자.
차차.
아,
빨간 망.
팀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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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빨.
원팀 파리야, 레버쿠젠 아니.
오, 오.
차들이, 차들이 사기, 차들이 사기.
아, 이형 개인기 개잘하죠.
김정민 이거, 김정민 이거 <laughs> 발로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느, 느껴지는 분위기 자체가 아까 전에 게임할 때하고 지금 게임할 때하고 완전
응.
어?
틀려.
와, 역시 칼센 브라컬.
아까 전에는 진짜 패드 놓고 하는 느낌이었다니까.
와, 차범근.
지금은 패드를 다 잡고 하는 느낌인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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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까 one hand였어, one hand.
손 한, 어, 그래. 한 손으로 하는 것 같았어.
원핸드, 원핸드. 와,
왜 예인, 왜 예인.
와.
와, 까비, 까비. 떨궈질 줄 알았는데.
뭐야, 정민이 형.
아, 나 카바니한테 갈 줄 알고 미리 눌러놨어.
이게,
근데 방금 왜 이렇게 수비가 열렸지, 뭐야?
나?
뭐, 뭐, 갑자기 확.
이호형 봐주는 거잖아, 상태야.
뭘 봐줘.
아.
<laughs> 원래 이래. 야, 네가 쉽게 오니까 드리블 안 치고 쉽게 오니까 확 뚫구만.
원래,
고레츠카 뭐냐? 패스 졸라 멋지게 하고 가네.
나한테 그런 줄 알았다. 나 고래, 내 고레츠카 보고. 어, 뭐야, 뒤로 가, 공이.
지금 나 김지 생각.
오, 저거.
이 연습하는 게 두 조네, 두 조.
어. 아, 이거 아쉽다. 바로 탁 떨궈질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로이스 개구리일 것 같은데, 저거.
로이스 안 좋잖아.
오, 좋아요.
어.
와우.
좋은데?
그래?
그 제가 딱 좋아하는 제가
형은 원래 옛날부터 서버 좋은 거 같아.
안 돼. 김어티?
그래도 로이스
세윤이 형, 제가 오늘 기사 하나 봤거든요?
어.
그, 오리기를 볼프스부르크, 리버풀 둘 다
네.
네,
원하지 않는다고 팔, 어떻게 해야
왜 끝난 거?
어?
되냐고 이런 기사.
오리기?
골퍼스 힘들가지고 오리길다 원하지.
송세윤이 원, 송세윤이 원한다고 말해, 빨리.
오리기 거의 미아돼가지고 너무 못해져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제주 유나이티드로 데리고 갈게, 제주 유나이티드로.
근데 제주는 좀 오리기 영입해야 돼. 너 요즘 너무
아, 근데 이 새끼들 영입 안 해.
우리
미친놈들. 맨날 처발리고 있어, 다녀.
오리기.
뭐야?
틈이 없.
또 해? 상태랑? 밀어내기야?
삼 파전은 이긴 사람 계속이죠.
아, 그래?
나 사삼사 계속 해야겠다. 아, 이거 까먹었네 또. 아.
오.
제주, 제주. 와, 뭐야.
아, 왜 가다 말았어?
땅크.
살라 마네가 투톱이야?
무섭죠, 형.
어, 빠르더라.
아,
진짜 빠르더라.
헤딩, 헤딩 안 하니? 상태?
저 원래 헤딩을 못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 아, 이거 빨로 준다고?
잘했어야지, 잘했어야지.
수.
정민아, 너도 일요일 나와?
예, 가려고요.
어,
형, 몇 시에 오시는데요?
관영이는 안 와?
관영이 형, 뭐 친구 만나고 오면 늦게 올걸요?
음, 그래, 이따 이야기하자.
어, 내 차 가져간다고?